자, 오늘 제가 방문할 곳은 대전 대덕구 목상동에 위치한 방일 해장국입니다. 방일 해장국에 제가 오랫동안 참 단골이 된 이유가 있는데요. 일단 가격 대비로 음식이 정말 푸짐하게 잘 나오고요. 초심을 많이 지켜가면서 손님들에게 정말 열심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음식을 제공해주고 있어서 제가 오늘 이곳에 촬영을 하러 오게 됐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밖에서 보니까 손님들이 생각보다 지금 많이 계시거든요. 여기가 원래 이렇게 좀 손님들이 평소 때 많이 계신 곳이긴 한데, 일단 제가 사장님께는 오늘 촬영을 오겠다라고 제가 양해를 구해 놨지만 지금 손님이 일단 많으신 상황이라서 제가 촬영을 할 거라고 미리 손님들께 좀 양해를 구하고 촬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와 같이 음식 구경하러 가시죠. 여기가 이제 지금 손님분들께 제가 양해는 구해놨지만 조금 톤은 조용히 얘기하도록 할게요. 키오스크로 주문하는 방식으로 이곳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님분들이 편하게 이걸 드릴 수 있게끔 선택을 해서 메뉴를 주문하시면 저기 사장님께 나오는 방식으로 그렇게 운영되고 있어요. 저도 일단 먼저 한번 주문해 볼게요.
해당 메뉴를 선택하였습니다. 결제하실 지불 수단을 선택해 주세요. 신용카드로 결제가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카드 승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요새는 이렇게 키오스크가 많은 매장이 많아서 이렇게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저도 음식 앉아서 주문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자, 음식이 나왔습니다. 음식이 나왔는데요. 이게 9,000원에 현재 판매되고 있는 뼈해장국의 실제 양입니다. 이렇게 셀프로 이렇게 접시 두 개와 해서 제공을 해주고 계시고요. 공깃밥도 이렇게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이렇게 여기만의 특색이 있는 것인데, 이 집만의 또 해장국 소스입니다. 그래서 고추기름으로 들어가 있는 해장국 소스인데 굉장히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굉장히 즐겨하고 있어서 저는 또 짜게 즐겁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고추기름 좀 더 넣고요. 조금 더 넣어야 됩니다. 저는 고추기름 양념장을 만들고요. 굉장히 푸짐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보세요. 이게 지금 특이 아닙니다. 일반 해장국집에서 이 정도 가격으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곳이 정말 보기 힘들 건데요. 자, 지금 이만한 뼈가 자, 지금 둘 보시면 살코기가 정말 실하고요. 어디서 이렇게 쉽게 먹을 수 없는, 이 정도의 음식을 저희 사장님께서 제공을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저는 좀 뜨거운 걸 좋아하니까 일단 보여드리려고 잠깐 꺼낸 거고, 일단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목상동에서 top tier 음식점 중에 한 곳이라고 하면 이곳일 거예요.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아우, 너무 좋은데요? <laughs> 아, 전 먹으면서 이렇게 씹으면서 발언하면 안 되는데. 이 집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요. 정말 오랫동안 푹 끓여서 그냥 발립니다. 제가 아주 그냥 쏙 녹아 들어와요. 아우, 소스 또 그새 찍어 먹다 보니까 또 좀 모자라요. 좀 더 넣어야겠네요. <laughs> 중병입니다, 제가. 제가 참 중병이에요, 이게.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예. 저는 개인적으로 이 소스가 정말 맛있습니다. 이 소스가 원래 제가 알고 있기로는 방일 해장국을 먹을 때 제공되는 소스로 알고 있는데, 이 집은 특이하게 해장국을, 저같이 뼈다귀 해장국을 먹는 사람도 이렇게 제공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기존에 우리 이렇게 연겨자 소스라고 해야 되려나요? 이런 소스와 다르게 굉장히 맛있어요, 이게. 제 입에 정말 잘 맞고요. 너무 맵지도 않고 적당히 맵고, 그러면서 또 적정하게 짜고, 그래서 제 입에는 아주 정말 잘 맞습니다. 자, 어쨌든 맵짜니 여러분, 저 혼자 먹어서 미안해요. 예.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어떤 특정한 해장국집을 가면 사실 뼈 살은 별로 있지도 않고, 그리고 발라먹기도 너무 힘들고, 예, 그런 집 사실 많잖아요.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제가 먹는 걸 보면서 아마 비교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 제가 이 집을 왜 추천하는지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자꾸 먹으면서 발언하면 안 되는데, 먹으면서 발언을 해가지고 지금 이게 발음이, 딕션이 이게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뭐 얘기를 하면서 먹는데도 벌써 다 먹어가네요, 저. 완전히 제가 거의 빌런이네요, 빌런. 요새 유행하는 말로. 자, 그리고 참고로 이 집을 말씀드리면은요, 공깃밥 양도 지금도 작지 않은 양인데 공깃밥 비용을 별도로 받지는 않고 계세요. 그래서 추가로 밥솥이 있으시니까 밥이 모자라신 분들은 더 드셔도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기 주변에서 여기가 공단 지역이다 보니까 젊은 근로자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그분들 오시면 공깃밥도 별도로 더 드시고요. 그거 외에도 반찬이나 심지어 탄산음료 이런 부분까지도 무료고요. 그리고 막걸리까지도 서비스로 제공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정말 합리적인 가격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음식점이라고 제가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저는 또 밥을 좀 먹어볼게요.
멘트를 더 해야 되는데 자꾸 밥 먹을 생각만 하니. 맛있으니까 밥을 좀 저는 먹어야겠습니다. 이거 보여드리면 또 이것도 욕하실 것 같은데. 저는 원래 사실 이 해장국의 본연의 맛을 좋아해요. 좋아하는데, 이거 왠지 이렇게 하면 시청자분들 욕하실 것 같은데. 지금도 간간하고요. 많이 사실 촬영하느라고 지금 어느 정도 식었는데, 충분히 식으면 아시죠? 짠맛 더 느껴지는 거. 간간합니다. 간간한데, <laughs> 저한테는 성에 안 찹니다. <laughs> 저는 또 넣어서 먹어야겠어요. 제 스타일대로. <laughs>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이건 저만이 여기 와서 즐기는 스타일입니다. 아우, 딱 이 정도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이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이거요. 아우, 그래도 맛있어요. 아우, 간 딱 맞아요, 이제. 저한테 아주 좋습니다. 제가 얼굴 보고 촬영을 해야 되는데, <laughs> 자꾸 고개만 숙이고 먹고 촬영하고 있는 것 같네요. 시청자 여러분들 죄송하고요. 그래도 열심히 먹겠습니다. <laughs> 제가 배가 많이 고프네요. 이게 식어가니까 지금 짠맛이 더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오늘 쌓인 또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기분입니다. 제가 나중에 한번 이제 시청자분들께 공약을 드리겠지만, 우리 시청자분들하고도 한번 즐겁게 먹을 수 있는 맵짜니 컨텐츠 한번 꼭 짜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제 채널이 좀 더 성장하면 그때 같이 드실 분 있기를 바랄게요. 어우, 이제 다 먹어갑니다, 벌써. 아우, 한 그릇 그냥 뚝 따겠습니다. 아우, 저는 너무 기분 좋게 먹었네요. 보시는 분들은 어떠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음식을 반납해야죠. 잘 먹었으니까 퇴식 후에 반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퇴식대에, 이렇게 넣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넣으시고 반납해 주시면 저희 오늘 하루는 끝나갈 것 같아요. 자, 맵짜니형입니다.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 많이 긴장되기도 하고 아직은 카메라가 울렁울렁합니다. 적응이 안 되고 있고요. 너그럽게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조금 더 좋은 양질의 방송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목상동 방일해장국에서 맛있는 저녁 한 끼 함께 했습니다. 자, 맵짜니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뵐게요.